개밥에 물 먹으러 가. 저기 가봐. 가자.
아유, 냠냠이 식구들 잘 지내셨어요? 아, 이렇게 또 오늘도 왔죠? <laughs> 오늘도 이렇게 맛있는 거 했습니다. 오늘은요, 봄동을 넣고 비빔국수 했어요.
<laughs> 또 요거는 이제 대패 삼겹살 여기다 국수에다 이렇게 착 얹어 먹으려고 대패 삼겹살 볶고요. 요거는 물만두, 요거는 새우 그거 만두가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사다가 구워놨습니다. 이렇게 동치미 넣고. <laughs> 오늘도 이렇게 냠냠 식구들 덕분에 또 맛있게 먹겠습니다.
<laughs>
고맙습니다. 자, 오늘 국수입니다.
국수.
<laughs> 비빔국수 아주 오랜만에 했습니다.
네, 좋지요. 네, 맛있게
<laughs>
네, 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
네, 먹읍시다.
어,
어이구.
봄동 넣고 했네. 봄동.
아, 냄새 좋다.
<laughs>
맛있겠다.
아, 진짜 봄동이 벌써 나와가지고는 아주 먹음직하네. 이거 봐, 아유.
음,
벌써가 아니라 여보, 봄동은
<laughs>
가운에 있어 맛이. <laughs>
음, 맛있다.
옛날에는 이 봄동을 이렇게 추울 때 아주 새싹 났게 이럴 때 이걸 먹는 거거든, 요즘 때.
아,
근데 지금은 뭐 가운에 있어 봄동. <laughs> 맛있지?
맛있네. 되게 맛있는데?
맛있네.
나는 봄동이 커서 좀 이빨 저 뭐야 잘라서 먹어야겠네. 그래.
고기를 갖다 이렇게 쫙 걸쳐서 먹어.
아,
여보, 거기 접시 있어요?
네.
접시 줘봤어. 거기.
됐어요. 여기다가, 야, 그렇지.
음, 맛있다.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.
매콤하네. 이거 여보. 예, 됐습니다.
만두도 맛있다.
물만두 맛있지? 난 물만두가 맛있더라고.
아,
국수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요.
<laughs> 저희 집은 이제 눈이 거의 다 녹았어요. 이제 <laughs> 겨우내 땅을 못 보고 살았어요. 눈이 쌓여가지고 안 녹았어.
앞마당에.
<laughs>
<laughs> 근데 뭐 밭에는 뭐 항상 그런 걸 뭐.
아직도 저쪽 밭쪽엔 그대로 있어요, 눈이.
아,
다른 데는 눈 쌓인 데가 별로 없던데.
여긴 이상하게 더 추운 것 같아.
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으니까.
햇빛이 잠깐 왔다 가니까 그게.
이거는 되게 이쁘게 생겼네. <laughs>
만두를 뭐 할까 찾아오다 보니까 통새우래.
뭐야 이게?
통새우.
새우.
통새우 만두라고 써 있더라고.
이거 들어있네.
새우다.
통새우야. 맛이 어때?
맛있네.
응?
괜찮은데?
음.
<laughs>
새우 맛 난다.
새우가 한 마리 들어갔네. 맛있는데.
아,
얼큰하네, 여보. <laughs> 얼큰한데, 안 맵다고 괜찮다고 그랬더니. <laughs>
맛있네, 뭐 얼큰하고. 아우, 얼큰한 게 아주.
얼큰하니까 맛있네.
음.
<laughs> 매우니까 콧물이 나네. <laughs> 아유, 벌써 3월달에 감자는 언제 심는 거예요? 3월 말일께 심나?
3월 중순 지나서.
좀 마르게 심는 것 같아.
3월 중순부터 4월 달까지 심는 거야.
아니, 저기 가다 보니까 논도 다 갈아놨대.
아, 여기 또 농가로 놓으면은 개구리가 그냥 어떻게 울어대는지 밤에.
<laughs> 논 갈아놓고 물 대면 이제 개구리들이 울지.
벌써 개구리 울던데? 소리가?
울었어, 개구리?
어, 저녁 때 여기서 소리가 나.
벌써?
저녁에?
저녁에. 응.
많이 울어.
봄동이 한 단이 한 포기가 이만해, 봄동이.
응.
되게 크더라고.
응. 한 포기 갖고 겉잎은 따놓고 속잎만 한 거야. 맛있다. 응? 응. 이제 조금 이제 3월 말까지 좀 이제 바쁘지?
밭 전부 해놓아야 되니까.
응.
저거서.
어휴, 맛있게 먹었네요.
맛있게 먹었어?
오랜만에 뭐 국수 먹으니까 맛있네.
비빔국수는 해 먹은 지 오래됐어.
음.
아,
아유, 맛있게 먹었네.
아유, 잘 먹었어요, 아주.
아유, 너무 맛있게 먹었네. 아유, 이렇게 오늘도 냠냠 식구들 덕분에 아유, 맛있게 먹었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아, 이렇게 또 잘 지내시고요. 저희들 찾아올 때까지 또 건강하시고 잘 보내세요. 고맙습니다. <laughs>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